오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다항식 피엔엑스를 일 플러스 x 곱하기 일 플러스 x의 제곱, 일 플러스 x의 세제곱, 점점점 해가지고 일 플러스 x의 n제곱까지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육십사라고 할 때 이 피엔엑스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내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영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알파라고 놓을게. 그러면 알파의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일이 영일 거고, 자, 요 식에다가 양변에 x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x의 세제곱이 일이니까 알파의 세제곱은 일이겠죠. 그리고 이 알파를 피엔엑스 자리, 요 x에 대입하면 피엔 알파가 일 플러스 알파, 일 플러스 알파의 제곱, 일 플러스 알파의 세제곱부터 일 플러스 알파의 n제곱까지 곱하고 마이너스 육십사 한 건데, 얘가 나누어 떨어지니까 알파를 대입하면 영이 돼야겠죠. 이때 내가 요 식을 다시 뭐라고 정의할 거냐면 에프엔이라고 정의할게. 즉 내가 에프엔이라는 정의한 식이 일 플러스 알파, 일 플러스 알파의 제곱, 자, 일 플러스 알파의 n제곱이야. 그러면 이 에프엔이 언제 육십사가 되는지, 얘가 언제 육십사가 되는지 알아보면 되겠죠. 자, 에프원은 일 플러스 알파잖아요. 근데 요 식에서 내가 일 플러스 알파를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으로 정리하고 또 일 플러스 알파의 제곱은 마이너스 알파로 정리해 놔서 식을 써볼게. 그럼 얘가 뭐가 돼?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되겠지. 자, 그럼 에프투는 뭐가 되냐면 일 플러스 알파 곱하기 일 플러스 알파의 제곱인데 방금 내가 얘를 어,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알파로 정의했지? 그럼 얘가 또 알파의 세제곱이니까 일이 되죠. 자, 그 다음에 에프삼은 그럼 에프이에다가 뭐를 곱하는 거냐면 일 플러스 알파의 세제곱을 곱하는 거잖아. 근데 얘가 일이란 말이야. 그럼 일 곱하기 이니까 얘는 이가 되겠지. 그리고 분명히 알파의 세제곱이 일이니까 규칙은 몇 개씩? 이렇게 세 개씩 나올 겁니다.
그럼 에프 삼이 이고 세 개씩 규칙을 나오는데 이 에프엔이 언제 육십사가 되는지 봐야 된다고 했잖아. 근데 또 육십사는 이의 육 제곱이잖아. 그럼 이가 몇 번 있어야 돼? 여섯 번 있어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삼 곱하기 육 해서 십팔이니까 우리는 에프 십팔을 봐야 돼. 자, 에프 십팔이 뭐냐면 일 플러스 알파, 일 플러스 알파의 제곱, 일 플러스 알파의 세제곱부터 일 플러스 알파의 십팔 제곱까지 곱하는 건데 요 세 개가 이란 말이야. 근데 그 이가 세 개씩 묶으면 여섯 쌍이 있을 거고 여섯 번 곱해질 거니까 값이 육십사가 되겠죠. 그럼 일단 우리가 구하는 n의 값이 일단 십팔이 하나 나왔어. 근데 모든 자연수 n의 값이라고 했잖아. 근데 에프 십구는 에프 십팔, 즉 육십사에다가 일 플러스 알파의 십구 제곱을 곱하는 거잖아. 근데 얘가 뭐였냐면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었지. 육십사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돼. 그럼 에프 이십은 에프 십구의 값에다가 일 플러스 알파의 이십 제곱을 곱하는 거고, 즉 육십사 마이너스 알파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알파를 곱하는 거지. 얘가 알파의 세제곱이니까 일이고 또 육십사가 되죠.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n의 값이 이십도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한번 에프 이십일을 해보면 얘는 에프 이십에다가 일 더하기 알파 이십일 제곱, 즉 육십사에다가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지. 곱해서 백이십팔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 뒤로는 백이십팔보다 큰 수들이 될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더 이상 육십사가 안 나오겠지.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에프엔엑스가 이 이 차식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하는 자연수 n이 십팔과 이십 뿐이고요. 이걸 더해줘서 답은 삼십팔이 되겠죠.